밑그림으로 사용할 이미지 불러오도록 할게요. 파일 메뉴, Place 선택하시고요. 마크 피엔지 이미지 선택하고 Place 하시고 Document에서 클릭해서 배치하실게요. 마크 안쪽에 흰색은 안 보이므로 Document 바깥으로 드래그해서 배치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크 안쪽에 흰색까지 보이게 되고요. 밑그림으로 사용할 것이니까 lock을 걸어 놓도록 할게요. Object 메뉴에서 Lock Selection 선택을 해주세요. Fill 클릭해서 앞쪽으로 배치하고 None 클릭하고요. Stroke 클릭해서 앞쪽으로 배치하시고요. 검정색을 주도록 할게요. Ellipse tool로 원을 그려볼까요? Toolbox에서 Ellipse tool 선택을 해주시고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확대되는 정원을 그리기 위해서 Alt Shift 키 두 개 누르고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린 다음에 방향키를 눌러서 이미지와 위치를 맞추도록 할게요. 육각형 그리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Polygon tool 선택을 해주시고요. Alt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육각형을 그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이미지를 참고해서 크기 조절과 회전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모서리 포인트 바깥쪽에 마우스 포인터 두시고요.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켜주시고요. 크기도 조절을 해 주실게요. 육각형이 원을 뚫어내도록 할 겁니다. Selection tool로 두 개 도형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Pathfinder에서 minus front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육각형이 원을 뚫어낸 상태가 되겠죠. 라인 그릴게요. Line Segment tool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두께를 두껍게 주기 위해서 옵션 바 Stroke의 올림 버튼을 클릭, 클릭, 클릭해서 굵게 주시고요. 방향키를 눌러서 위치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때 Selection tool을 선택하고 방향키를 눌러야 되겠죠. 자, 방향키 눌러서 위치 잡아주세요. 또한 Direct Selection tool로 포인트 하나만 선택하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각도도 잡아주실 수가 있겠어요.
Selection Tool 선택해 주시고요. 그려진 라인을 복제할게요. Alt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복제해 주시고요. 포인트 바깥쪽에 마우스 포인터 위치하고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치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같은 방법으로 Alt 드래그해서 라인을 복제해 주시고요. 회전시키고요. 위치 잡아주기를 반복을 해서 나머지 세 개도 라인을 배치하도록 할게요. 는 Pathfinder가 안되므로 면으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Shift 키를 누른 채로 선을 클릭, 클릭해서 추가로 선택을 해주세요. 다음 면으로 바꾸기 위해서 Object 메뉴에서 Path, Outline Stroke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선이 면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어요. Pathfinder 기능 사용할게요. 그려진 전체 도형을 드래그해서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요. Pathfinder 패널에서 마이너스 front를 클릭을 해서 뚫어 주실게요. 다음 조각이 분리될 수 있도록 Object 메뉴에서 Ungroup 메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하단의 삼각형은 Pen Tool로 그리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Pen Tool 선택을 해주시고요. 클릭, 다음 위치에서 클릭, 또 다음 위치에서 클릭, 최초점을 클릭해서 삼각형을 완성을 해주시고요. 이 삼각형과 이 조각을 하나로 합칠 거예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 두 개의 도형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Pathfinder에서 Unite을 클릭해서 도형을 하나로 합쳐 주실게요. 카메라 그리도록 할게요. Rectangle Tool 선택하시고요. 드래그해서 먼저 사각형을 그려주시고요. 방향키 눌러서 이미지 창고에서 위치 잡아주시고요. 곡률 조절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모서리를 둥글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카메라 렌즈 부분은 삼각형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Polygon tool 선택을 하시고요. Document에서 드래그하고 마우스 버튼을 누른 채로 방향키 아래 방향키를 눌러서 삼각형으로 꼭지점수를 결정해 주시고요. Shift 키 꾹 눌러서 똑바로 세운 삼각형을 그려주세요. 다음 Selection Tool로 회전을 시키도록 할게요. 모서리 포인트 바깥쪽에 마우스 포인터 두시고요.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회전을 시킨 다음에 이미지에 갖다가 배치하고 크기를 조절하도록 할게요. 삼각형의 곡률을 조절할게요. Direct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곡률 조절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꼭지점을 둥글게 만들어 주시고 삼각형과 사각형을 하나로 합치기 위해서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Shift 키 누른 채로 사각형도 클릭해서 두 개를 모두 선택한 다음에 Pathfinder에서 Unit을 클릭해서 하나의 도형으로 만들도록 할게요. 채색 들어가겠습니다. Eyedropper tool 선택하고 이미지에서 흰색을 클릭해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 바깥쪽 도형 선택을 해 주시고요. 다시 Eyedropper tool로 이미지에서 주황색 클릭해 주시고요. 역시 Selection Tool로 나머지 도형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Eyedropper tool로 이미지를 클릭해서 채색 작업을 마치고 Selection Tool을 선택하도록 할게요. 전체 도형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Document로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미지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ock을 풀어야 되겠죠. Object 메뉴에서 Unlock All 메뉴 선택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시고요. Hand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Selection Tool로 마크 전체를 선택하고 Document 가운데 배치하도록 할게요. 프리미어나 에펙에서 각각 도형의 모션을 주려면 layer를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먼저 한 조각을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X 키를 눌러서 오려내도록 할게요. 그리고 layer 패널로 가시고요. Layer 패널 하단에서 Create New Layer를 클릭해서 이 번 layer를 생성해 주시고요. 제자리에 붙여넣기 컨트롤 F 키를 누르면 이 번 layer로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각 조각들을 선택하고 컨트롤 X로 오려내고 layer 생성하고 컨트롤 F로 붙여넣기를 반복할게요. 다음 조각 클릭, 컨트롤 X, layer 생성하고 컨트롤 F, 다음 조각 클릭, 컨트롤 X, layer 생성하고 컨트롤 F. 카메라 아이콘은 자동으로 layer 일 번에 생성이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저장을 해보도록 할까요? 파일 메뉴 Save As 선택하시고요. 저장 경로 잡아주시고요. 이름은 마크 layer로 입력을 해 주실게요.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파일 에이아이로 저장을 해 주도록 할게요. 지금 저장한 일러스트레이터 에이아이 파일은 애프터 이펙트에서 불러오면 만들어진 layer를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지만 프리미어에서는 일러스트레이터 layer와 호환이 되지 않으므로 프리미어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포토샵 피에스디로 저장을 해 주셔야 돼요. 이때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은 document는 반드시 알지비 모드이어야 합니다. 만약 여기가 씨엠와이케이 모드라면 파일 메뉴에서 Document Color Mode 알지비 컬러를 선택해서 알지비 모드로 바꾸고 진행을 하면 되겠고요. 포토샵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파일 메뉴에서 Export, Export As 메뉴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저장 경로 잡아주시고요. 파일 형식 목록 클릭하시고요. 포토샵 피에스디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Export 버튼을 클릭을 해주실게요.
컬러 모델은 document가 알지비로 만들어져 있으므로 자동으로 알지비로 선택이 되어 있겠고요. Resolution 목록 클릭하고요. 칠십이 피피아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옵션에서 반드시 Write Layer가 선택이 되어 있어야 프리미어에서 layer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OK 버튼 클릭해서 포토샵으로 내보내 주실게요. 일러에서 만들어진 포토샵 파일을 포토샵에서 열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러에서 만들어진 layer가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눈 아이콘을 껐다 켰다 하면서 layer 분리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이 파일은 프리미어에서 불러와서 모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프리미어에서 모션을 줄 마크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컨트롤 C 눌러서 복제를 하시고요. Document를 새로 만들 거예요. 파일 메뉴 New 선택하고 OK 버튼 클릭하고요. 새로운 document에 붙여넣도록 할게요. 컨트롤 V 그리고 확대를 하도록 할게요. Alt Shift 키 누른 채로 모서리 포인트 드래그해서 확대를 해 주시고요. 이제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도형 하나 클릭하고 컨트롤 X layer 만들고 컨트롤 F 작업을 끝낸 다음에 피에스디로 저장을 하고 프리미어에서 모션을 주면 되겠어요.